오늘의 묵상 제목은
주님,
주님께서 부활하신 목적 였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은 오늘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삶을 살고 있나요? 아니면 아직도 어둠 속에서 두려움을 떨고 있나요? 입니다.
오늘도 어려운 주제야.
근데 예전에 이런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 약간 두려움. 그래서 아직 두려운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은 부활의 삶이, 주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을 했으니까 정말 우리가 부활하시고 주님 부활하심으로써 우리한테 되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또 받은 만큼 또 우리가 부활을 했으니까 또 여러 생명을 살리기 위하셔서, 아니, 여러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또 이렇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다른 여러 사람들을 생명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라는 걸 물어보시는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 그게 그래도 그게 조금씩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정말 그냥 예전 이 묵상을 하기 시작하기 전에는 그냥 그 사람한테 잘해줘야지, 그 사람 기분을 맞춰주고 그 사람을 많이 기분 좋게 해주면 그게 그 사람을 위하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최근에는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진짜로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생각하는 것과 그런 걸 그 사람의 방식대로 최대한 잘 이해도 해주고, 또 그 사람의 생각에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아직도 많이 힘들 때도 많지만, 그래서 아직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둠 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진 않다.
우리 엄지는 오늘 묵상에 대해서 생각한 게 있어?
음, 나는 근데 오늘 묵상 들으면서 더 뭔가 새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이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돼 있는지는 이렇게 또 모르겠지만 어제 내가 그거를 썼거든. 그 종 10달란트 비유?
음,
종한테 한 달란트 한 달란트 줬는데 어떤 종은 10달란트로 불려오고 어떤 종은 4달란트, 5달란트 불려오고 어떤 종은 숨겨놨잖아.
음,
근데 약간 이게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오실 때까지 내게 주신 뭐 달란트로 뭘 했냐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지금은 내가 그 달란트를 뭔가 그냥 땅속에 묻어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느낌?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지금 내가 내 삶에서 막 엄청 최선을 다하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나 이뤄내겠다는 또 뭐 비전도 없고 해서 이게 그 내가 그 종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또 약간 부활의 주님에 대한 얘기 또 그 성령님의 생명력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내일을 바라보게 한다는 거를 오늘 또 말씀하셨는데 나는 내일을 위해서 뭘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더 뭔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어.
그런 생각을 했고.
뭔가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오빠는 또 직장에서 사람들을 이제 좀 관리하고 이런 일 하고 있으니까 뭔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묵상을 하고 나는 지금 약간 혼자 공부하고 있으니까 약간 나의 삶에 관련해서 묵상을 하고 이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이 묵상을 하면서 가장 좋아진 것은 저는 이제 엄청 말했지만 그냥 주일에 그냥 한번 그냥 교회 가고 또 그래도 내가 정말 내 의지로 이렇게 뭘 찾아보고 한 번씩 뜨거워졌던 그런 것이 아니고 좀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는 기회가 생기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그냥 살아가는 그게 우리의 또 목적인 것이고.
그래서 오늘 이 묵상도 최근에 내가 성경도 많이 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딱 최근에 이 부활절이 다가옴과 또 그리고 우리가 4대 사복음서를 쓰고 있고 또 이 묵상에서도 이 부활절에 맞춰서 묵상을 해주시는 거고 보다 보니까 정말 그 힘을 받고 있는 것 같은 아직까지는 이게 확실히 나에게 힘이 되고 있지만 아직 근데 공부하고 이걸로 인해 주님과 가까워져야 할 것이고 나중에 됐을 때는 내가 조금 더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무슨 말 하는 거지? 근데 말을 조심하는데 이런 묵상이나 그러니까 내가 유지는 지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활절이니까 좀 이렇게 더 해야 돼, 더 해야 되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조금 더 주님과의 진짜 관계를 조금 더 지금은 뭔가 주님과의 관계도 관계지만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게 더 많다면 정말 주님을 더 이해하고 주님이 부활하신 걸 더욱 깊이 느껴가지고 그 영향으로 더욱더 세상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목표 아닌 목표가 생겼어요.
좋아요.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되게 와닿았어. 이 세상에서 죽고 이 세상에서 뭐 하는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끝! 끝!
응?
야.
양자의 영광을 누리며 살자. 예수님이 목숨으로 주신 양자의 영광.
맞아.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이렇게 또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죄인이었던 저희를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그런 영광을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뤄주심에 저희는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양자로서의 영광을 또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부활 가운데 구원된 자로서 두려움에 떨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부활의 영광으로 예수님이 남겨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벌써.
안녕.
안녕.